안녕하세요. Catapult webinar입니다. 저는 오늘 세미나를 맡은 골클럽의 홍성호 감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상은 Catapult의 GPS 장비와 연동이 가능한 동영상 분석 편집 툴인 비전, 과연 사용하면 좋은지, 또 동영상 편집 툴의 구입을 고려하시는 지도자분들께 비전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동영상 편집 툴의 구매 계획에서부터 초기 설정, 사용 방법과 기능 관리 등 모든 기초적인 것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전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상적인 비디오 workflow입니다. 라이브 태그 및 비디오 캡처에서 멀티게임과 스카우트 및 통합 telestration을 통한 프레젠테이션에 이르기까지 비전은 단일 플랫폼에서 모든 핵심 workflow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효율적인 데이터 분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비전에는 Catapult 및 타사에서 대량의 데이터를 가져오고 조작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 비디오와 신속하게 동기화한 후 새로운 상황과 통찰력을 추출하기만 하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피드백 및 교육입니다. 비전은 직관적인 프레젠테이션 도구 및 모바일 앱을 통해 플레이어 피드백을 지원하는 훌륭한 교육 도구입니다. 저도 비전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전에는 선수들과 미팅 중에 영상을 보면서 말이나 글로 표현을 했었는데요. 그 전달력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그것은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으며 그것이 바로 저의 daily workflow, 반복되는 일상 업무였습니다. 하지만 동영상 분석 및 제작 툴인 비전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부터는 그림을 영상에 삽입하게 되면서 선수들의 이해를 돕고 언제, 어디로, 누가 어떤 식으로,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직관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따라서 영상 미팅의 표현들이 무척 빠르게 선수들의 머리로 흡수되어 소통해 갔습니다. 선수들이 미팅 중에 각자 본인의 플레이에 집중하게 되면서 모르던 부분을 습득하는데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는 것이 가능하게 된 것이죠.
그동안 여러 가지의 강력한 동영상 분석 및 제작 툴들이 있었죠. 하지만 캐터펄트에는 GPS 장비와 연동을 자랑하는 동영상 분석 및 제작 툴이 이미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선수들의 데이터를 Catapult 장비인 PlayerTek으로 측정하고 비전 프로그램 영상에서 확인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자면 또는 어떤 상황에서 최고 속도를 35km 이상 찍었는지 영상으로 보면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활용하게 되면서 더욱더 비전 프로그램에 만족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GPS 장비를 사용하다 보면 알게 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축구를 잘하고 있는 선수와 못하고 있는 선수의 차이점을 데이터로 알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속도면에서 보자면 속도가 빠른 선수가 유리한 것은 사실이지만 가장 훌륭한 플레이를 한다고 확신할 수는 없죠. 반대로 속도가 느린 선수가 무조건 불리하기 때문에 훌륭한 플레이를 못한다고 가정하기도 애매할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핵심 요소는 속도의 활용과 속도가 없는 선수의 단점을 보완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모든 지도자분들께서는 스포츠 과학 장비들은 피지컬적인 면에서는 중요한 장비라고 인식은 하고는 있지만 축구의 전체로 보면 그 의미가 다소 희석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비들이 축구 자체적으로 본질적이며 절대적인 지원이 가능한 장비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영상 분석 및 제작 프로그램은 축구 자체인 축구 영상을 분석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소프트웨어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전은 영상 작업에 필요한 기술적인 면이 잘 준비되어 있는가 라는 의구심이 생기는데요. 비전은 분석 및 편집된 영상의 관리, 서치, 기록, 구분 및 분류, 요약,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작업과 그에 수반되는 스포츠 과학의 접목 및 기술과 편의성까지 가지고 있어서 지도자분들의 영상 분석과 팀 미팅에 필요한 모든 요소들의 수준을 최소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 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반가운 소식은 전용 어플 아틀레트를 통해서 선수들과 영상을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어플의 사용도 매우 간단해서 비전 프로그램으로 지금 한번 간단한 영상을 편집하고 영상 파일을 추출한 후에 전용 어플로 보내는 것까지 실행해 보면서 추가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관적으로 비전 프로그램에서는 전반적인 디자인의 편의성이 느껴졌습니다. 일단 작업을 시작하게 되면 세팅에서 바로 원하는 파일을 간단하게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물론 드래그가 되지는 않지만 아주 쉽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가져온 영상은 신기할 정도로 버퍼링 없이 비전 플랫폼으로 들어오면서 바로 몇 초 후에 다음 작업이 가능합니다. 웬만한 프로그램들이 영상을 가져오는 시간만 측정해도 몇십 분 걸리는 것과 비교하면 시작부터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상 재생은 기존의 익숙한 방식인 스페이스바를 이용하거나 재생 버튼을 눌러 클릭하면서 영상은 시작되는데요. 원하는 영상을 찾았을 때는 영상을 보다가 원하는 부분에서 그냥 숫자 3만 눌러주면 됩니다. 누른 순간부터 앞뒤 5초간의 폭으로 총 10초간의 영상이 자동으로 저장이 되며 다음 작업창에서 다시 수정해 줄 수 있습니다. 영상 tagging, 영상 자르기를 하는 데 있어서 다른 방법도 있고 또 본인만의 설정도 가능해서 더욱 편리하지만 여기서는 제가 가장 즐겨 쓰는 숫자 3을 누르는 방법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영상을 보는 중에 조금 더 뒤로 가서 다시 보기를 원하거나 좀 더 앞쪽의 영상을 검토하시기를 원하실 때에는 트랙패드의 드래그를 통해 무한대로 영상의 앞뒤로 이동을 하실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예전에 lossless cut의 장점으로 앞뒤 검색을 위해 방향키를 누르면 1초씩 이동을 하게 되어 영상을 자르기 위해 시작과 끝을 빠르고 쉽게 찾을 수 있는 것이 장점이었는데요. 아마 사용해 보시면서 느끼겠지만 trackpad로 드래그하는 것이 무척 편하구나 라고 느끼게 되실 겁니다. 유튜브 같은 영상에서는 아시다시피 버튼 한 번에 5초, 그리고 기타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10초 이상 이동하는 영상 툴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lossless cut을 처음 사용할 때 감탄했던 기억에서 지금은 비전을 사용하면서 다시 한번 영상 분석 작업에 즐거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골 장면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후반 10분과 32분 정도였는데요. 이렇게 시청 중에 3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 영상에 맞는 tagging을 해주면 됩니다. 바로 다음 작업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또 다른 골 장면을 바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영상을 찾기 전에 미리 그것에 맞는 태그를 만들어 놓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만약 준비된 태그가 없이 작업을 계속하게 되다 보면 영상들이 계속 축적이 되고 결국은 찾기가 어려워지는데요. 저장을 하면서 분류와 구분을 해서 태그를 잘 해놓으신다면 축적된 동영상이 방대하더라도 필요한 영상을 쉽게 찾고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영상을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태그로 저장한 후에 Organizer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버튼을 누르면 즉시 편집이 가능해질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에디터 버튼으로 간단한 편집과 그 옆에 트림 버튼으로 동영상의 길이도 한번 조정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킹을 선택하고 가져와서 원하는 부분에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무척 간단하죠? 저도 사용하면서 놀랐습니다. 화살표도 마찬가지로 움직임은 점선으로, 볼의 이동은 그냥 일반선으로 표시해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기호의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메뉴들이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불편한 분들이 있으실 테지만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처음 배우고 익기 전에 바로 사용하시면 익숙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Catapult Korea의 지원 문의 시 바로바로 무상으로 지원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을 퀵타임 영상 파일로 추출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영상 파일이 생성되었죠. 비전 프로그램은 전체적인 성능이 매우 우수해서 저장도 기존 타 프로그램 대비 무척 빠르고 무척 가볍게 진행됩니다. 이제 만들어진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굳이 팀 미팅을 실시하지 않고도 컴퓨터에서 바로 카카오톡이나 이메일 또는 문자를 통해서 해당 선수에게 전송하는 것으로 업무가 마무리될 것입니다. 또한 어플로 보내는 것을 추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랫폼에서 이렇게 원하는 해당 파일을 클릭한 후에 Organizer에서 Publish를 눌러주면 됩니다. 걸리는 시간은 영상 크기와 컴퓨터 사양에 따라 영향을 받습니다. 완료가 되면 바로 핸드폰 어플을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다른 약속이 있어서 외출 중이거나 외부에서 시간이 잠깐 잠깐 생길 때 컴퓨터를 열 수 없기 때문에 모바일용 어플을 애용하고 있습니다. 어플로 영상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무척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으며 선수들도 어플을 다운받아서 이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GPS 장비의 기록으로 학생들과 함께한 팀 미팅에서는 코로나로 인한 빈번했던 자체 경기의 경쟁심을 끌어내는 것과 선수들의 자연스럽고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많이 부족했던 Catapult 웨비나였습니다.